찐 미국 대딩이 알려주는 Gen Z들이 환장하는 브랜드 탑삼. 첫 번째는 Edikted. 온라인 쇼핑몰로 시작해 지금은 엘에이 등 오프라인 매장으로까지 했는데요. 섹시하고 trendy한 look이 특징이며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빠르게 인기를 끌며 젊은 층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와이투케이 감성을 기반으로 하며 레이스, 시스루, 리본, 그리고 다양한 crop 디자인을 활용해 섹시하면서도 girlish한 무드를 연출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Edikted 옷들을 진짜 자주 입는데 이번에도 다양한 going out top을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비교적으로 싸서 get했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 Aritzia. 가게를 들어가자마자 세련된 미니멀리즘을 대표하는 브랜드라는 걸 느낄 수 있고 고급스러운 소재와 완벽한 fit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neutral 톤의 기본템부터 formal한 오피스 look까지 다양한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꾸안꾸 무드의 정석으로 불립니다. 근데 역시 재질이 좋아서 그런지 가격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십 대들보다는 이십 대들한테 더 인기가 많아요. 가격대가 좀 세서 저도 자주 이용하진 않은데 확실히 fit이랑 재질은 정말 좋더라고요. 이 셔츠는 트렌드를 탈 것 같지도 않고 fit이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세 번째는 Brandy Melville. 미국 십 대와 이십 대 여성들 사이에서 오랜 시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브랜드입니다. 심플한 slim fit 디자인과 부드러운 컬러감이 특징이며 빈티지하면서도 lovely한 무드를 추구합니다. 티셔츠, 탱크탑, 스커트 등 daily 아이템 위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꾸안꾸로 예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